콘테이너 농막 3x6 판매 지역 강원도 원주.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콘테이너 농막 3x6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강원도 원주. 폴딩도어, 어닝, 글라스율 단열. 판매 가격 1200만원. 실내 네온, 매립등, 미송루바 작업. 바닥 전기 필름 난방, 주방 싱크. 히노끼 화장실, 온수 등등. 판매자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콘테이너 농막 3x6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연락처 등은 네이버 밴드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